주 안에 우린
교회 방역대책 제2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는 현장 예배로 드리며 기타 모임은 철저한 방역하에 현장 모임이 가능합니다. 주일학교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와 기타 야외 활동이 가능합니다. 교회 내에서 취식은 금지를 원칙으로 하며 교회 출입 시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 확인 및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 9월 15일 목요일 프로이데 전문인 여자신학원 개강 예배가 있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며 전문 사역의 능력을 갖춘 전문 사역자를 배출하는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9월 16일 금요일 동일전도단 개강 예배가 있었습니다. 전도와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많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교회 차량 주차 및 주차장 이용에 관한 안내사항입니다. 첫째, 교회 주변 이면도로의 주차를 금지합니다. 둘째, 교회 모든 출입 차량은 2번 입구와 3번 출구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선교복지관 입구는 일방 통행입니다. 넷째, 야외 주차장 이용 시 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주차장 이용을 위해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